안녕하세요, 스포트입니다. 제가 뭐지? 이거를 요새 공지가 또 안 눌려가지고 왔다리 갔다리 해요, 이 공지가. 네, 그래서 한번 네, 보겠습니다. 사월 이십 이거 아니네? 네, 앵두의 전설 이벤트. 네, 이것은 오늘부터 하죠. 오월 십오일, 네, 스승의 날부터 이십일일, 다음 주 일요일인가? 아닌가? 아니구나. 이번 주 일요일까지 네, 합니다. 그래서 어, 의상이 인연의 재회, 꿈의 자를 눌러 축복의 선물을 받을 수 있어요. 뭐 이런 걸로 할 수 있다고 하네요. 자세히 모르겠네요. 자, 의상이 밤의 여우, 천녀의 기다림 이렇게 나오네요. 이게 누적 횟수마다 다르네요. 이제 망했어요, 저는. <laughs> 그 뭐지? 그 사슴 그것 때문에 루비를 다 써가지고. 아무튼 네, 밤의 여우가 좀 더 싸네요. 확실히 천녀의 기다림이 더 예쁘죠. 아무튼 일본풍 의상인 것 같습니다. 자, 이번에 한번 해봅시다. 이벤트를 무료 축복 횟수가 지급되었습니다. 이벤트 기간 동안 전 로그인식 오 회 축복 횟수를 획득할 수 있습니다. 나왔네요. 축복 눌러봅시다. 어? 오, 아, 스테이지에서 획득하세요. 그 스테이지를 한번 돌아봅시다. 이게 손에 끄면 나오나? 모르겠네. 아무튼 이렇게 해보시면 어, 나오네요. 잠시만요. 자, 이렇게 방울 있죠? 이게 방울이 네, 하는 것 같습니다. 그 어떤 이벤트에서 해봤는데 이거 그 뭐 사슴하고 그 크리스마스인가? 네, 그거도 그런 것 같은데요. 한번 해보도록 하죠. 뭐 이런 식으로 하는 이벤트입니다. 오, 좀 비싸네. 삼백 개. 아, 이거 뭐야. 계속 눌러야 돼, 이거? 아무튼 이렇게 하면 꿈의 재회 열 번에 한 개를 얻고, 와, 잠깐만. 그러면 제가 삼, 제가 계산을 못해서 한 이백, 어, 맞나? 아닌가. 아무튼 좀, 네, 이 루비 많이 먹는지 모르겠네. 예, 스포자, 스포트. 아무튼 이렇게 루비를 써서 이런 이벤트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저는 뭐 하트는 많고 돈은 많은데 루비가 부족하죠. 네, 여러분은 어디까지 모으셨나요? 저는 이거 못 모을 것 같아요, 다. 뭐 꾸준히 해보겠지만 다 모으시길 바라겠습니다. 일단 여기까지 뽑고 마무리하도록 하죠. 자, 어, 뭐지? 아, 이거 주는 건가? 접속 보상. 이 루비 오십 개는 안 주는 것 같습니다. 역시 천오백 개로 늘었네. 네, 이상 마치겠습니다. 네, 좋아요, 구독 잊지 말아주세요.